할렐루야, 사랑하는 모든 뉴저지 가스펠 미션 성도님들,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매 순간마다 함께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주일 주실 말씀을 마음에 기도하며 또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동행하심과 또 저희들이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그 말씀의 주제와 같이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되고 또 경영되어지고 또 제어, 제어되는 어, 그러한 복된 하루하루가 되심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 묵상하기 전에 어, 어제 잠깐 나눈 광고 말씀 함께 나눕니다. 어, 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어, 다음 주 월요일 이십일일부터 금요일 이십오일까지 지금 저희들이 영상으로 이렇게 매일 성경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어, 매일 성경 영상 묵상을 오 일 동안 잠깐 쉽니다. 어, 그리고 그 이어지는 월요일 날 유월 이십팔일 날 다시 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우리 성도님들 꼭 잊지 마시고 어, 또 사과 말씀과 함께 성도님들의 양해를 구합니다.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진정 저희들이 이 광야 여정을 지나면서 어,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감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그 동행하심을 통해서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한 동일한 은혜가 오늘도 또 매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각 삶에 누려지는 그러한 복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성도님들께 광고 말씀 드립니다. 어, 내일 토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저희들이 해켄색 영광교회에서 새벽 어, 기도 모임과 함께 교제 시간을 갖습니다. 어, 매주 토요일 우리 어, 중보기도 팀원에서 섬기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을 또 귀한 어, 기도의 자리에 초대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교회에 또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교제하고 또 함께 세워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 정경란 우리 권사님, 우리 중보기도 팀장이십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여쭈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매주 토요일 오전에 우리 교육부 우리 섬기시는 분들과 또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와 함께 또 서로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가 그 기도로 세워짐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성도님들 꼭 잊지 마시고 이제 내일 토요일 시작되는 우리 그 중보기도 어, 시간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해켄색 영광교회에서 진행되는 거 잊지 마시고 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우리 교육부 토요 오전 우리 학부모님들과 또 섬김이들 기도 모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유월 십팔일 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저희들 천천히 한 목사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오래 참으면 간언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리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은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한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저희들이 오늘 주일 묵상할 말씀 동일한 내용입니다. 어, 저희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훈련시키는가에 대한 내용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는 주일은 마음 훈련이란 주제의 세 번째 시간으로 마음을 제어하라, 제어하라 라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려고 합니다. 마음을 제어하라. Controlling your heart. 오늘 매일 성경에서 본문을 여러 단락으로 나누어 있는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과 그리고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그 말씀은 동일한 제목으로 요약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족과 절제입니다. 뭐 성도님들 절 따르시 바랍니다. 자족과 절제. 어, 이 내용을 저희들이 오는 주일 좀 더 깊게 또한 구체적으로 묵상하겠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이 광야여정을 지나면서 이 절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족의 비결을 깨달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광야여정을 지나면서 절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족의 비결을 배워야 한다. 자, 사도 바울이 기록한 여러, 여러 서신 가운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옥중서신, 바로 옥에서 그가 기록한 그 서신, 빌립보서 말씀 가운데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그 고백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기록하면서 저희들에게 밝히는 그의 삶의 경험과 삶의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과거에는 그 비결을 알지 못하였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제 그 비결을 배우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어, 부족함 가운데에, 비천함 가운데에 또한 배부름과 배고픔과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그 비결은요, 저절로 배워지는 것이 아니고 또한 저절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는 부족함에 대한 불만과 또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도사리고 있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과연 그 배운 자족의 비결이 과연 무엇일까? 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요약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배운 자족의 비결입니다. 자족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것이다. 주님과 함께 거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바로 말씀과 함께 거하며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충만함을 누려 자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삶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절제의 삶을 살아가는 능력이 되기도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상성님들, 여기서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가장 먼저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의 변화라는 것, 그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저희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신 그 삶의 모습이 무엇일까라는 이 내용을 묵상할 때에 그 삶의 모습의 가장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외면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에 앞서서 가장 먼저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의 변화, 바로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는 것, 바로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자족의 비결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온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완전하고 온전합니다. 그러나 세상과 세상에 속한 그 무엇도 절대 완전하거나 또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으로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나의 배고픔을 채우려 하지만 결국 그것도 우리에게는 참된 만족을 줄 수도 없고 또한 채울 수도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채우심은 우리로 하여금 참된 만족을, 참된 풍성함을 누려 살아가는 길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자제함을 어떻게 비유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에 꿀을 먹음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이 중요한 진리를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십육 절에는 기록하기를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워한다. 이십칠 절 말씀에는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이 아무리 좋다고 하여도 반드시 자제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족한 만큼 얻고 살아감으로 인해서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에 저희들이 속박되지 아니하고 구속되지 아니하고 진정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려지는 그 자유를 누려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거로, 세상에 속한 것으로만 만족하려고 우리의 탐심과 탐욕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그리고 결국 그 마음과 생각을 제어하지 못한다면 결국 그러한 삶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생각의 결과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니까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봉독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여기서 성읍과 성벽은 지난주일 나눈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경영하라 라고 명하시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두신 두 가지의 경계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두 가지의 경계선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을 설계하시고 건축해 가시고 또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창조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선이 있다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정하신 선은 절대 넘지 않고 우리가 항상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 받아야 한다.
바로 그 두 경계선을 저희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나와 나 자신의 삶의 경계선이 있고 그 다음에 나와 세상의 그 경계선이 있다는 것. 이 두 가지의 경계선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 마음을 경영하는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선을 우리가 넘는다면 결국 나의 가정과 나의 개인의 삶, 즉 우리 삶의 성읍과 우리의 삶의 성벽이 무너지고 결국은 그 삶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상성도님들, 마음을 경영하지 못해서, 마음을 제어하지 못해서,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으로 다스리지 못해서, 이제 오는 주일도 이 내용의 말씀을 나누겠지만 우리 상성도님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훈련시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련됨, 우리의 마음이 씻김받고 우리의 마음이 변화받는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능력이요, 또 우리가 이러한 그 선을 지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경영할 수 있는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능력을 떠나서는 절대 이룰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제어하는 것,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것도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함께 내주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바로 성령의 역사만이 이것을 가능케 한다는 것. 그래서 저와 성도님들은 매 순간마다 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가? 왜 매 순간마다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자 항상 그 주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가? 우리가 세상과 세상 속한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또 세상 안에 거함을 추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왜 말씀 가운데 거함의 삶을 추구해야 하는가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말씀이 단련되고 경영되고 또 말씀이 제어되는 것은 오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 능력을 의지하시고 그 능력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주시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오늘 본과 함께 주어진 그 말씀의 제목과 연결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추구해야 하는 그 절제와 자제의 삶의 또 그 마음과 생각에 또 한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깨닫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 이웃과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하여 그 필요한 절제와 자제의 삶, 그 모습이 무엇인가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해를 가한 그 원수에 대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가장 먼저 원수에게 당한 그 아픔과 상처를 복수하고자 하는 그 마음과 생각을 내려놓고 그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원수에게 복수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경영하고 그 마음을 제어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원수를 향한 그 마음의 제어함, 마음을 경영하는 것은 단순히 그 원수를 복수하지 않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과 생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원수를 향한 선행이 실천되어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마음에서 내가 그 원수를 향한 그 복수를 행하지 않겠다, 그 원수를 미워하지 않겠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러한 결단이, 그러한 마음의 결단이 행함으로 이어지는 것, 그것을 지금 주님께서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일 절에 기록한 것과 같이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즉 그를 살리라는 것이죠. 그의 죽음과 그의 멸망을 그 마음에 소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그러한 곤경과 어려움과 환난에 처해 있을 때에 그를 살리기 위하여 그러한 마음의 결단과 또 실천으로 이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이 말하는 그 마음의 생각을 제어하는 것, 그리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고 계신 그 마음을 제어함의 그 차이를 어느 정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과 그 생각의 변화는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온전한 그 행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행함이 없는 그 믿음, 그것은 분명히 야고보서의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변화는 반드시 행함으로 이어지는 것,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마음을 경영하는 자, 그 마음을 제어하는 자의 모습인 것. 이것을 꼭 우리 성도님들께서 큐티 노트에 기록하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내 마음의 그 결단이, 결단이 그 행동을 통하여, 행함을 통하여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되기 위하여 매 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성품을 닮아가는 길이요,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가 제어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의 순종함의 성숙함으로 이루어가는, 그래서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가스펠 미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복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감을 믿고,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오는 주일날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또 함께 교제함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세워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됨을 믿고 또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좋은 주말 되시고 계속해서 이제 우리 자녀들 이제 방학을 준비하고 있고 또 여름을 준비하고 있는데 복되고 또 유익된 그러한 이번 여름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해를 주고 아픔과 상처를 준 그 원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고 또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마음의 생각에 결단하여 또 그를 살리고 그를 섬기라 라고 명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마음의 제어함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자가 이러한 삶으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이 변화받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베푸신 그 삶의 어떠한 조건에서라도 우리가 불평하지 아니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질투하지 아니하고 항상 자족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상 성도님들 각 가정마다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꼭 기억하셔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풍성함 가운데에 누려 살아가며 증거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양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육신의 질병과 또 마음의 아픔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재정적인 어려움과 또 관계적인 어려움, 영적 생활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귀한 백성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마음을 경영하고 또 이제 우리들의 마음을 제어하는 그 비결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릴 때에 매 순간마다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에 동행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러 우리 성도님들과 지체를 위해서 항상 잊지 않고 중보 기도하시는 우리 팀원들 기억하여 주시고 주 앞에 드려지는 그 모든 중보 기도 제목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이제 내일부터 저희들이 이제 처음 시작하는 매주 토요 새벽 우리 중보기도 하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함께 모여 기도하며 서로 교제할 때에 그 가운데 주의 풍성함이 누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또 이 기도를 인도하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여 그 말씀에 순종코자 마음에 간절히 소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